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떤 신학적인 내용과 어떤 뭐 일일이 단어적인 의미를 한다면 이 오후 예배 다 주무실 거예요. 점심 맛있게 먹고 있는데, 그래서 교육적인 의미를 한두 가지 하나님 주신 교훈을 부여잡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나눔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떤 한 낚시꾼이 열심히 낚시질을 해요. 근데 큰 물고기가 올라오는데 그 물고기는 다시금 바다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작은 물고기만 응? 지금 낚아서 자기가 갖고 있는 어망에 채웁니다. 그래서 물구멍이 바라보던 이 구경꾼이 자꾸 큰 것만 올라오면 버리고 바다에 놓아주고 작은 물고기만 잡으니까 참 이상했어요. 사람들은 큰 물고기 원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물어봤어요. 아니, 왜 큰 물고기는 다시금 바다에 놓아주고 작은 물고기만 어망에 담습니까? 그렇게 물어보니까 이 낚시꾼이 대답하는 말이 이런 말이에요. 우리 집에 후라이팬이 요만한데 요거에 맞는 고기만 지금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참 지혜롭죠. 후라이팬이 크지 않으니까 조그마니까 그거. 지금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원대하심과 광대하심, 전지전능하심, 어마어마한 거를 우리에게 주고 있지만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 우리가 갖고 있는 지식이 쥐꼬리만 해요. 손바닥만 해요. 그냥 하나님을 우리는 알지 못하게 여러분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요만큼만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경험하고 있는 것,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것만 그것이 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더 크게 구하지도 않고 그 기도에 대해서 이거는 하나님 못하셔, 기도해도 소용없어, 기도도 포기합니다. 지금 우리의 상태가 이런 상태가 아닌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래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지금 엿새 날까지 지금 이 모든 것을 창조했어요. 그래서 첫째 날부터 셋째 날까지는 형태를 만드세요. 큰 틀을 만드세요. 첫째 날 만든 게 뭐죠? 빛이 있으라. 빛이 있었어요. 둘째 날은 뭐죠? 위에 있는 하늘과 그 다음 밑에 바다를. 셋째 날은 뭐예요? 땅과 식물을 만들죠. 그래서 여러분 넷째 날부터 첫째 날과 대칭을 이뤄요. 넷째 날은 첫째 날과, 다섯째 날은 둘째 날과 대칭을 이뤄요. 그래서 형태를 셋째 날까지 만드시고 넷째 날에 뭘 만들었어요? 빛이 있었으니까 빛을, 빛의 형체로 모든 것을 이제는 구별할 수 있도록 그 안에 채우시는데, 그 다음에 달과 그 다음에 태양과 별을 만드십니다.
그래서 그때 와서 이제는 진정한 낮과 밤이 그 다음에 완전하게 여러분 그 이루어지는 날이 넷째 날이에요. 다섯째 날은 둘째 날 아까 뭐 하늘과 뭘 만들었다 그랬죠? 바다요. 그러니까 하늘 위에 떠다니는 새를 채우시죠. 그 다음 바다 밑에 여러분 물고기를 채우시는 거예요. 다섯째 날은. 여섯째 날은 뭘 만드셨다 그랬죠? 땅과 식물인데 땅을 채우는 동물들과 만물의 영장인 인간을 여섯째 날 만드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여섯째 날의 어마어마한 이 모든 작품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은요, 간단히 얘기했지만 어마어마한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창조과학회는 일 장부터 이 일 장에 있는 이 여섯째 날까지의 창조사역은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그 측량할 수 없고 정말 헤아릴 수 없는 엄청난 하나님의 그 크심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도 그럴 것이 별 하나만 생각해 볼게요. 저도 별을 보니까 그 책에 읽어보니까 우리 은하계 안에, 은하계, 한 은하계 안에 별이 사천억 개에서 오천억 개가 있대요. 우주 천체 과학자들이 하는 말이에요. 사천억 개에서 오천, 오천억 개. 한 은하계 안에. 그럼 이 은하계, 태양계는 은하계 말고 다른 은하계 몇 개가 있느냐? 대략 천억 개가 있다고 말합니다. 천억 개. 그럼 천억 개 곱하기 오천억 개 곱하면 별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이것은 천체과학자들이 하는 말이 우리 인간의 지식으로 측량할 수 있는 것, 이거는 전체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을 것이라고 추정을 해요. 오 퍼센트. 그럼 구십오 퍼센트는 모른다는 거예요. 인간의 지식으로 측정할 수도 없어요. 별을 몇 개인지를 측정할 수도 없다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크신 분이에요. 광대하신 분입니다. 이 우주 만물을 주관하고 다스리신 분이에요. 크게만 만드신 분이 아니라 이 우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여러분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며 간섭해 주시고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하냐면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씨론에 팔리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통치와 지배와 다스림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 이 말씀을 적용해 본다면 우리가 뭡니까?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근심, 고통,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당하는 희생, 손해, 또 여러분의 자녀의 아픔, 여러분의 육체의 건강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든 것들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실까요? 모르고 계실까요? 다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제한하면 안 돼요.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갖고 크게 기도해야 합니다. 입을 넓게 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의 그 광대하심, 측량할 수 없는 그 넓으신 사랑으로 우리를 품으시고 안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면 그 하나님을 우리는 제한하지 말아야 합니다. 직거래 많은 이성과 상식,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대 경험했던 그 삶의 영역 안에 하나님을 가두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니까요. 창조주 하나님이시에요. 우리 인간의 이성을 초월하여 하나님이 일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한하는 것이 무엇이 있었는지 회개해야 합니다. 다시금 돌이켜야 합니다. 이 하나님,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신 그 광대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아빠, 아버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믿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렇게 우리 아버지라고 말하잖아요. 그분이, 그 능력 많으신 그분이, 모든 것의 주인 되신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을 믿는 자, 믿지 않는 자는 너무 달라요. 오늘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삶은 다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나, 주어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해, 시간이 있기 전에, 여러분이 만물이 형성된 모든 것 전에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래요. 이게 성경적 세계관, 기독교 세계관의 출발입니다. 그러니까 시작과 끝이 되시는 이 창세기 일 장을 믿지 않는다면 여러분 성경 전체를 믿지 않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게 여러분, 오늘 창세기 일 장을 통해서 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제한할 수 없어요. 아, 이런 분이구나. 이런 분. 두 번째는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창조를 하실 때 어떤 방법으로 창조하시냐? 하나님이 이르시되, 예전 성경으로 하나님이 가라사대, 가라사대 게임 있잖아요. 가라사대 하면 응, 움직이고, 움직이지, 움직이고, 가라사대 말하지 않으면 뭐 움직이지 않는 뭐 이런 게임도 있었는데, 하나님이 가라사대예요. 하나님 말씀하심에 첫째 날 빛이 있으라니까 빛이 팍 생긴 겁니다. 그거를 삼십일 절까지 몇 번 얘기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시되 여섯째 날에 여섯 번 할 것 같지만 여섯째 날에 두 번 얘기해서 일곱 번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제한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알아야 되느냐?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에 집중해야 되느냐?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말씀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제한해요. 쥐꼬리만한 이식, 어, 이성과 그 다음에 자기의 경험으로요. 하나님 말씀을 붙들어야 돼요. 정말 하나님의 원대하심과 하나님의 크심을 깨닫, 깨닫고 알기를 원하는 자들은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돼요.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자는 영원한 삶과 풍성한 삶과 기적과 능력을 경험하지만 말씀에 불순종하면 그들은 멸망과 재앙과 심판을 받았어요. 이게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 광야 사십 년의 생활의 샘플로 보여주는 건 아닙니까? 그들이 한 거 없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그들이 풍성한 삶을 누립니다. 그러나 그 말씀에 불순종하고 원망과 불평하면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 가운데 왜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니까 내가 무언가 하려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냥 잘 안 돼요. 뭔가 될 듯 될 듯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알지 못하고 말씀을 내 것으로 만들지 못하니까 늘 우리는 그 언저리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의 언저리에서 겉만 보고 있는 겁니다. 말씀의 중심으로 나와 그 말씀을 내 것이 될 때, 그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내 것이 될 때 그 말씀 안에 살아 역사하는 놀라운 증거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증거를 보길 원한다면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해야 됩니다. 말씀. 지금 참 뭐 라디오 틀면 뭐 정치 얘기, 경제 얘기 나오는데 경제 얘기가 지금 이슈잖아요. 모든 것을 다 경제적으로 다 해석합니다. 손흥민이 골든부츠를 받았는데, 축구 받았는데, 어, 한국의 경제적인 파국이, 어, 파장이 얼마고 그것을 통해서 뭐 얼마 되고, 올림픽 하나 치러도 그것의 이익이 어, 흑자가 뭐고 적자가 뭐고 뭐 모든 것을 다 돈으로 생각합니다. 돈, 돈 하다가 돈 다 그랬잖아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말씀 붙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알아가며 이 창세기 정말 인류의 기원이 어떻게 됐는지, 죄가 어떻게 됐는지, 그 다음에 인간의 회복이 어떻게 됐는지, 문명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이 모든 것들이 성경 안에서 나왔어요. 그 세상주의, 인본주의 모든 것들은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바로 알지 못하면 그 세상의 문화적인 것에 현혹돼요. 우리는 그래서 창조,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이런 정확한 신앙이 있지 않으면 진화론, 빅뱅 이론이 맞나 봐, 뭐 이런 생각을 막 하는 거예요. 어, 성경 읽어지는 이거 하시는 분은 그래도 빅뱅 이론이 뭔가 하는데 우주의 기원이 아, 정말 어이없게 우연하게 출발해가지고 어떤 거, 야, 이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만드셨어요. 닭이냐 계란이냐, 뭐 이게 뭐에, 뭐가 중요해요? 닭이죠. 닭을 만들었기 때문에 알을 낳은 겁니다.
그렇죠? 뭐 동시에 닭과 알을 놓을 수도 있죠. 하나님 만드셨으면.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인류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지금도 이 모든 일들 하나님 말씀하심에 그 말씀의 원리에서 모든 것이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집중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 여러분, 그럴 때 이렇게 말씀으로 다 순종하며 다 모든 만물이, 여러분 삼십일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정리하면서 삼십일 절 시작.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더라. 좋았더란 말을 다 반복해요. 근데 여섯째 날에 심히 좋았대요. 심히 좋았다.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모든 걸 보시니까 심히 좋았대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다 그대로 순종하는데 순종하지 않는 한 부류가 있어요. 누구예요? 인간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인간만 불순종해요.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삼 장에 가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이제 에덴 동산으로 쫓겨나갑니다. 그게 세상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역사 안에 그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었는데 그 모든 복을 빼앗깁니다. 누리지 못해요. 지금 우리는 하나님을 제한하지 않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히 알고 창조주 하나님, 말씀하신 하나님을 정확히 아, 안다면 우리 안에 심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보시는 삶을 통해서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실 텐데, 우리가 내 마음대로, 우리 죄성이 있어 늘 내 고집대로 살잖아요. 말씀을 벗어나서 살고요, 하나님을 제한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내 생각대로 사니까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돼버려요. 내 마음대로 하니까. 그냥 늘 좌충우돌, 갈등, 혼란 되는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 말씀하신 하나님, 그 말씀을 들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그 크신 하나님인 줄 깨닫고 제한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을 안다면 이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삶이 우리 가운데 펼쳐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죄의 문제가 늘 걸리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함보다도 세상을 더 사랑하잖아요. 오전 말씀처럼 바벨론 세상, 음녀가 우리를 미혹함에도 그것에 그냥 막 쫓아가잖아요. 권력 쫓아가고 돈 쫓아가고 음란 사치, 그거에 빠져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잖아요. 그러게 여러분, 이 모든 것, 것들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재창조 사역을 하시는 겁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예수의 말씀대로 살면 우리 안에 이 죄성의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고 죄를 주님 앞에 회개하면 다시금 새로운 창조의 역사, 하나님이 빚어가시는 새로운 창조의 역사, 아담과 하와가 실패한 역사가 이제 예수님이 재창조 역사를 통해서 새롭게 회복하시는 아름다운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심히 좋았더라, 심히 보기에 아름다웠더라, 이렇게 여러분의, 여러분의 삶과 저의 삶을 칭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 말씀이에요. 이제 정리가 되셨어요? 자, 그러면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같이 한 가지에 위해서 기도하고 같이 나누는 삶을 가겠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는 정말 우리가 오늘 창조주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제한했던 거, 우리가 하나님을 회개하자는 거예요. 하나님께 회개하자는 거예요. 응? 내가 이런 하나님이었는데 이런 하나님을 몰라보고 내 힘, 내 지식, 내 경험, 내가 믿고 싶은 하나님, 내가 원하는 하나님, 기도도 제한하고 믿음도 제한하고 우리의 자녀의 능력도 제한하고 나의 삶도 제한했던 이 삶의 바운더리를 넓히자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아버지가 어떤 하나님인데요? 어떤 아버지신데요? 가장 좋은 것으로 여러분에게 주길, 주길 원하시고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시고 축복하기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일 장 이십팔 절에 야, 땅을 정복하고 지배하고 다스려라, 내가 모든 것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도 주신 분이에요. 여러분, 이제 하나님을 제한하지 맙시다. 이제 하나님 앞에 간구할 걸 크게 구하십시오. 인간의 의술과 그 다음에 인간의 노력으로 할 수 없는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 믿음을 가지면 이 산을 명하여 저 바다에 던지고 해도 그대로 된다 그랬습니다. 겨자씨 하나 믿음만 있으면 그런 능력이 있다고 했습니다. 다시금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이 좋으신 하나님을 선포하며 그 하나님 믿고 나가게, 나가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주여 한번 찾고 한 자리에 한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